지금 좋아요 안 누르면 탈모. 여러분들의 먹이를 지켜 지켜. 자, 좋아요 누르고 먹이 지키면 얼마나 개꿀입니까, 여러분들. 자, 이번에는 또 어떤 스케줄이 또 이렇게 깔끔하고 살벌하게 한번 들어왔냐면요. 아니, 우리 또 개주님께서 또 나한테 그러는 거야. 아니야, 소다야. 야, 내가 한 110억 정도가 있는데, 아, 요거 가지고 이제 어떤 스쿼드를 내가 한번 맞춰볼까 좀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아니 맨날 뭐 프랑스, AC 밀란 뭐 그런 거는 내가 봤을 때는 별로 막 그렇게 뭐 감흥이 없고, 아니 너가 저번에 올린 거 프랑민국 단일 스쿼드를 한번 보니까, 아니 그거 한번 보니까 좀 살벌한 것 같은데 나는 그거 똑같이 말고 조금 더 신박하게 대한제국 스쿼드라고 해서 한국과 일본 한일 스쿼드를 네가 좀 깔끔하고 살벌하게 한 번만 해봐라 라고 또 하셔가지고 오늘 스케줄을 한번 받아봤습니다, 여러분들. 한일 스쿼드, 와, 요 한일 스쿼드가 또 살벌하고 깜짝하죠. 요거 한번 여러분들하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개주님께서 가지고 있는 선수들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면은 일단 손흥민 선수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하고 이 베컴이 한국 선수죠? 예, 이거 한국 선수 같은데, 언제 잉글랜드로 이사 갔지? 아, 이민 갔구나. 아, 오케이. 그럼 베컴 빼고요. 손흥민 선수밖에 없네. 손흥민 선수를 껴갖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러면은 포메이션을 4-2-4 포메이션으로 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주님께서 4-2-4 포메이션을 또 해달라고 하시니까 저 깔끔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가보는 거야. 일단은 스트라이커를 먼저 볼까요? 한국 선수들로 해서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110억이면은 10명의 선수를 사야 되니까 우리가 선수당 11억? 네, 선수당 11억 정도 저희가 사용이 가능한 겁니다. 야, 이거는 솔직히 묻고 따지고 그럴 것 없이 그냥 이건 조규성 아닙니까? 조규성이 제일 나아, 스트라이커 중에서. 이거 일진에 한번 제가 걸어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미드진 한번 바로 보도록 할게요. 미드진에 솔직히 유상철님 국룰 아닙니까? 근본인데 유상철님은. 근데 일단 너무 비싸다는 점. 너무 비싸잖아요 솔직히. 아니면은 얘들아 그냥 우리 김남일님 가는 것도 괜찮고, 수비가 조금 딸릴 수도 있으니까 김남일님 자체가 이 수비력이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 나는 개인적으로 김남일 강추거든. 김남일님을 가자. 요즘 진재가 개비싸니까 이 삼진 살게요. 그 다음에 우리가 수비전을 좀 본다고 하면은 김민재님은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센터백에 그냥 김민재 선수 쓸게요. 야, 김민재님은 이거 가야겠다. 이거 이진 살게. 그리고 진화해서 붙이자. 그 다음에 우리 김태형님 보면은 이영표님이냐 김태형님이냐. 김태형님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좀 간지 나니까 요거를 그냥 좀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오케이, 김태형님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하한에 구매를 하고요. 자, 구매 완료. 오케이, 나이스. 야, 이러면 잘 봐. 너네 이거 와 존나 예쁘다 이럴 거야. 이 왼쪽으로는 싹 다 대한민국이야. 싹 다 대한민국에 이제 오른쪽을 우리 일본 선수들로 봐야 돼요. 내가 나 옛날에 이거 일본 짭인 줄 알았어. 근데 방글라데시 하더라고. 저 나라가 먼저 했을까 일본이 먼저 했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RW에 어떤 친구랑 갈까? 이토 주냐 갈까요? 그냥 0m 쓰면 되는 거잖아. 약발 4에다가 룰렛 높보긴 한데 요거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TOTS 말고 월드컵으로 갈까? 월드컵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세컨 스트라이커보다는 호크수브가 더 사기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거 월드컵 가겠습니다. 좀 비싸지만 이거 그냥 삼진 살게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일단 스트라이커 볼게요. 스트라이커에 일본은 스트라이커가 없는 거야? 나카타를 그냥 올려 쓰자고? 스나이퍼 수브에다. 근데 키가 조금 작긴 해. 5피트 9인치야. 나카타 쓸까? 아니면은 없어! 나카타밖에 없는데? 네, 요거 구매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일진 하한에 삽니다. 그 다음에 미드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진에는 어떤 친구가 좀 살벌한 친구가 있을지. 다이치 선수, 이 다이치 선수가 또 마에스트로에다가 6피트 보보 빠드 힐투. 야, 이건 다이치 갈게요. 다이치가 제일 낫다. 다이치는 제가 3진 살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마지막 수비수를 봐야 되는데 이 친구가 스톤 수부 6피트 2인치입니다. 그러면은 이 친구 있죠? 요 친구를 풀로 뺄게요. 옆으로 뺀 다음에 이거 두 개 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가 일단 3진 한번 걸어놔 보고 얘를 풀백으로 빼야겠다. 그럼 이거를 6진 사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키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퍼는 전 개인적인 생각으로 우리 조현우 키퍼를 제가 굉장히 좀 사랑하기 때문에 저는 조현우 선수를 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현우 키퍼, 잠깐만, 대갈장군이네? 그러면은 김승규? 김승규 키퍼? 라스라인이네? 김승규 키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13짜리인데 사서 붙이자. 이거 일진 사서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키퍼까지 딱 사지고 나이스. 일단 사진 애들을 먼저 한번 넣어보자. 야, 멋있는데? 조규성님을 잠깐 우리가 진화를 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 정도는 기본으로 붙어야죠. 수영이 형! 아, 에바야 진짜. 수영이 형 진짜. 아, 씨. 잠깐만. 오, 사왔다. 야, 뭐야? 나이스. 영진 사왔어요. 영진. 이타쿠라코 넣어주고요. 요 친구를 저희가 한번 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즘 있잖아. 내가 느끼는 건데 요즘 진화 진짜 개안부터 알지 여러분? 야, 이봐 이봐 이봐, 이게 뭐니? 수영이 형 진짜 이게 뭐예요? 내가 봤을 땐 수영이 형이, 아 잠깐만 소다야, 너 홍리세프 그 또 해줄 거잖아. 일단 네가 홍리세프를 좀 해줘봐. 그럼 형이 진화 잘 붙게끔 좀 형이 좀 해놔 볼게. 또 그러실 것 같아서 제가 딱 준비를 했습니다. 뭐 현재 오케이, 현질 받고 진화 잘 붙여주세요. 가보자. 자, 저거 하나 샀고 그 다음에 오케이, 요거 사고요. 오케이, 사졌습니다. 일단 980 FV로 이거 가보자. 이거 얘들아, 이거 일단 6개 가볼게. 자, 가보는 거야. 열렸어요. 누구예요? 월드컵입니다. 미국! 아, 싫어요. 미국 스트라이커 누구니?
티머시 왜야? 오, 별로. 야, 이건 딱 진재로 쓰면 되겠다. 얘들아, 저건 딱 진재네 진짜. 아, 잠깐만. 이 멍청한 소다야, 너 지금 이 현질 왜 했냐? 너 실금재료 살라고 현질한 거 아니야? 야, 근데 이걸 여기다 다 써버리면 어떡해. 어떡하자는 거야 지금. 그러면은 실금재료 살라 했는데 까먹었어. 요거 일단 8개만 사보자. 자, 이거랑 손흥민 실금 붙으면 제가 추가 현질 갑니다. 자, 닦아보자고. 뭐라고? 실금 크리 감사해요라고 외치고 붙이면 거의 붙어요. 아, 진짜? 실금 크리 감사해요! 감사해요! 안 붙잖아. 수용이 형 사랑해요 라고 하고 하면 붙는다고? 수용이 형 사랑해요! 안 붙잖아. 수용이 형 장사 잘하네! 야, 그냥 이거를 좀 해보자. 이거 일단 이진 붙이고. 나이스 크리티컬! 3크리? 아, 2크리. 오케이, 이거 3진까지만 일단 냅둬보자. 자, 이건 솔직히 붙을만하다. 이제 3트째야. 오케이, 나이스. 끝. 깔끔하게 3진 딱 만들어 버렸고요. 그 다음에 손흥민 선수를 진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나이스 붙어주고요. 깔끔한 맛. 요것도 붙겠지. 나이스. 야, 이거 그냥 깔끔하게 가자 얘들아. 야, 진짜 초 깔끔하게 끝. 에바야 에바야, 이러지마. 여기서 크리 타지면 인정. 크리티컬. 나이스 3크리. 아, 나이스인데? 아, 너무 좋았다. 손흥민에서 또 한 건 해주네. 야, 지금 우리가 돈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요거 내가 하나 사줄게. 이거 진짜 형이 많이 안 해주는 거 알지, 친구야? 자, 가보자. 받아보고요. 야, 이러면 우리가 딱 만 FV가 있어. 요걸로 얘들아, 이거 20개씩 총 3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자구. 3, 2, 1. 300짜리 갈까? 이거 그럼 20개 한번 가보자. 아씨, 호주 스트라이커? 이야, 팀캐 나쁘지 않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금 진화를 좀 할 수가 있어. 진화를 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우리 김태형님? 김태형님은 좀 붙을만 하지 않을까? 구독 감사합니다. 아, 그냥 붙네. 나이스. 이진 나이스하게 딱 붙었고요. 요 정도면 좀 붙을만 하지 않을까요? 무조건 붙는다고? 안 붙잖아 얘들아. 크리! 3크리 제발! 나이스! 개꿀. 수용이 형 사랑해요. 우리 수용이 형은 다 계획이 있다니까 얘들아. 심장을 좀 이렇게 주물딱 주물딱 하다가 딱 이렇게 깔끔하게 끝. 아, 너무 좋았고. 자, 그러면 조규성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붙겠지. 가자, 붙자 규성님. 에바야, 에바 세바스찬이야. 이건 아니잖아. 야, 어디 한번 이것도 터져보든가. 아, 이것도 터져보든가. 아니네. 와, 진짜 미칠 것 같아. 미친 새끼야. 아니! 뒤졌다. 규성아, 끝을 보자. 규성아!
아, 우리 규성이 착하네. 형 말도 잘 들어요, 우리 규성이가. 아, 고맙습니다. 아, 좋았고요. 우리 승규님, 승규님만 지나면 끝이다. 자, 승규님, 가보자고. 요건 붙겠지. 나이스. 자, 114짜리. 이거 1000만원? 이거까지만 사보자. 얘들아, 이거까지만 써보고 그리고 오늘 스쿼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았어요. 푸카. 아, 문도 안 열리는 거 좀 에바입니다, 진짜. 우리 엠볼로님.
우리 엠볼로님.
자, 마지막 우리 김승규님 딱 깔끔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면 붙겠지, 얘들아, 이거? 나이스! 나이스하게 삼진 딱 붙여버리고요. 우리가 이제 진화가 안 된 선수가 우리 나카타밖에 없어요. 깔끔하게 붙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나이스. 깔끔하게 끝내봤습니다. 아우, 좋았다. 자, 오늘 한일 스쿼드 한번 마무리를 한번 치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개주님께서 많은 TP가 있으셨던 건 아닙니다. 정확하게 한 114억 정도 있으셨고 한 110억 스쿼드 가지고 대한제국 스쿼드, 일명 한일 스쿼드를 깔끔하게 한번 짜달라고 하셔가지고 오늘 또 해봤고요. 4-2-4 포메이션 기준으로 저희가 왼쪽에는 우리 한국 선수들, 오른쪽에는 일본 선수들 딱 이렇게 놔보면서 깔끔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일단 우리 한국 선수들을 먼저 한번 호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에 우리 LW 손흥민 선수와 스트라이커의 조규성님, CM에 우리 CDM 김남일님을 딱 넣어봤고요. 그 다음에 센터백에는 우리 김민재 선수와 풀백에는 우리 김태형 선수. 포지션 자체가 센터백인 김태형 선수인데 김태형 선수를 센터백이긴 하지만 포파에서 풀백으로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좀 많고요. 일단 양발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이렇게 발밑이라든지 그런 것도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아서 김태형 선수를 저희가 한번 놔봤고요. 그 다음에 우리 왼쪽 키퍼로는 우리 김승규 키퍼를 초 깔끔하게 한번 딱 넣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보시면요, 우리 니폰 선수들을 한번 제가 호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니폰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스트라이커의 CAM 공미 선수인 우리 나카타 선수를 스트라이커 자리에 한번 놔봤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윙에는 우리 이토 미터 이래가지고 우리 0m 선수를 RW에 한번 놔봤습니다. CM 자리에는 우리 다이치 선수, 가마다 다이치 선수를 우리 공미에 딱 CM 자리에다 한번 딱 놔봤고요. 센터백에는 우리 도미야스와 풀백에는 이타쿠라고 선수를 제가 딱 삼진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매물이 너무 없어서 간신히 영진을 구해가지고 삼진까지 한번 붙여봤는데, 아, 저 깔끔하고 멋있는 신박한 우리 스쿼드를 할 수 있게끔 문의를 주신 우리 개주님 정말 감사하고요. 게임 열심히 하시면서 또 내가 홍리세프 또 살벌하게 해줬으니까 게임 접지 마시고 종종 제 방송 놀러 오시면서 즐겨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스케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홍바!